아이고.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안녕하세요, 재엽입니다. 오늘은 팔당으로 힐링 라이딩을 다녀올 예정입니다. 이야, 날씨 봐라. 하늘 진짜 미쳤습니다, 오늘. 저는 이런 미세먼지 하나 없는 이런 맑은 하늘이 되게 좋아요. 숨 쉴 때마다 너무 건강해지는 기분? 이렇게 잠실을 지나서 어느덧 아이유고개에 도착했습니다. 아이유고개는 팔당에 가는 길에 있는 유일한 uphill이죠. 빠르게 넘어줍니다. Uphill 후의 다운힐은 늘 보상 같은 존재지만 그래도 조심해서 내려가 줘야겠죠.
야, 방금 전에 네가 조심하라며.
오늘은 하루 종일 구름 낀 날씨였지만 여기서부터는 햇빛이 비춰주어서 따스하고 좋았어요. 많은 분들이 여기 벚꽃이 피어있는 걸 보고 어라? 이날 언제지? 하면서 의아해 하실 텐데 이날 사실 사월 오일입니다. 편집량이 너무 높아서.
자, 팔당에 왔는데요. 팔당 왔으면은 이 엔에스알의 무게 체크를 그냥 피할 수 없겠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공구통이랑 물통 떼고 속도계도 오늘은 떼줄게요. 잘 잡아주고, 자, 마운트만 달고,
안녕하세요. 엔에스알 팔당점입니다. 멋진
자, 라이벌 그룹셋, 그리고 이제 케이지들만 딱 젠, 제 자전거의 무게는 팔 점 사육 킬로그램. 팔 점 사육 킬로그램면 uphill이 조금 힘들어요. 핑계거리가 하나 생겼죠?
설탕 뿌릴까요?
네, 설탕 많이 뿌려주세요.
그러니까 살이 안 빠지지.
감사합니다. 팔당 면포도공에서 파토나스 한 봉지 샀고요. 이거를 이제 야외에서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 면포도공 빵을 매장에서도 먹을 수 있는데 오늘은 밖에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밖에서 먹지 않으면 약간 이제 범죄 수준? 강요를 너무 하고 있잖아요, 지금 날씨가. 테이크아웃을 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제가 이걸 먹고 싶은 그 미리 좀 알아본 스팟이 있어요. 거기가 분위기도 되게 좋고.
아우 야 그만 말해. 빨리 좀 가.
이야, 도착! 능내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적적하니 분위기 좋죠? 원래 주말엔 되게 북적북적한데 오늘은 평일이다 보니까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은 모습입니다. 여기서 먹어볼까요? 이 능내역만의 분위기가 너무 예쁘죠? 아이고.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아, 행어가 또 휘었어요. 못난 주인이 미안하다.
그리고 빵이랑 커피도 편의점에서 사왔습니다. 빨대 꽂아서 음, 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빵에 설탕에 이 팥까지. 자전거 탈 때 진짜 이만한 보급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너무 달 때 커피를 한 잔.
행복해하는 표정 보니까 킹받네.
평일에는 학교 다니랴, 주말에는 알바하랴 그동안 편집하는데 많이 소홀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고 난 쓰레기는 여기 주신 봉투에다가 이렇게 모아가지고 정리를 해서 가겠습니다. 쓰레기는 절대 버리고 가면 안 되겠죠? 잘 챙겨줍니다. 그리고 손도 물로 조금 씻어주고, 아, 자, 다시 이제 힘을 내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왔으면 사진을 잊을 수 없겠죠? 사진도 한번 찍어주었습니다. 사진 한번 찍을 때마다 기변병이 치료되는 느낌? 그리고 집에 가는 길에 와츠 사이클링에 들려서 행어 교정을 해주었습니다. 집 가는 길에 변속이 내내 안 떼고 체인이 계속 빠져서 진짜 애먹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날이 안장 바꾼 날의 이틀 후에요. 당황하셨던 사장님의 표정이 아직도 눈에 생생합니다. 분명 엊그제 정비 받고 가신 분인데 되는 걸 안 된다고 가져오질 않나, 갑자기 행어가 휘었다고 찾아오질 않나, 정말 극한 직업이십니다.
네, 지금도 지금 행어 휜 것 때문에 <laughs> 와츠 사이클링 와가지고 여기 와츠 사이클링 스포츠 센터에 와서 행어 교정을 좀 받았고요.
맨날 찾아와가지고 귀찮게 하는 손님한테도 정성껏 대해주시는 와츠 사이클링 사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행어랑 구동계 전체적으로 변속 봐주셨고요. 전체적으로 점검도 받았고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집에 이렇게 무사히 도착을 했고요. 요즘 주말에 한강에 나가보면 사람이 되게 많은데 모두 안전 라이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나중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